아, 진짜 웃긴다. 셰프님 정말 균등하게 잘 써시네요.
근데 사이즈 괜찮네.
봐봐봐. 더 가늘어야 되는데? 이게 제일 가는 건가?
근데 가느라 엄청 가네.
아, 그래 그래. 중력분 160g.
그럼 그냥 한 번 더 자르면 돼?
응. 160g 개 많이 들어가야 되네. 이걸로 택도 없네. 160g. 잘 써네.
난리도 아니구만. 다 넣었어?
응. 가루 4개를 다 넣고 소금도 넣어야 되네. 여기에.
아니, 채쳐. 근데 원래 밀가루 넣을 때 채쳐야 되는 거야?
응.
채쳐.
볼 필요한데. 그 볼 필요한데.
그래?
그냥 봉다리에 넣고 막대 같은 걸로 불리던데. 이런 걸로.
아, 그래?
좀 딱딱한 와인병이나 이런 걸로 불리던데. 그렇게 해도 되고. 당근. 짠! 볼 필요합니다. 거기에 이제 까놀라유랑 설탕, 계란을 넣을 거예요. 요리할 때 맛있어져라 하면 맛있어진대.
그래?
네. 140g이면 엄청난데. 기름 덩어리네. 야, 기름이랑 설탕이 엄청 들어간다, 기욤아. <laughs> 무서워. 당뇨 걸릴 것 같아. 우와! 튄다, 튄다. 이거 깊숙한 데다가 대고 해야 되나? 짜라짜란 짠. 짜라짜라짜라. 당근 케이크 냄새가 나요.
그러네.
네.
오.
밥솥에서 꺼냈더니 망한 당근 케이크 반죽입니다.
하지만 맛있어서 괜찮습니다.
맛은 귤. 이제 크림치즈 frosting을 만들겠습니다.
<laughs> 셰프님, 안녕요?
이렇게.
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진짜 열심히 해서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감자를 조지고 계신가요?
네, 감자를 조져야 제맛입니다.
오늘 감자가 완전 찌부찌부가 됐네요. 맛있겠다. 엄청 부드러워 보여. 아, 반죽 잘하네.
잘해줄게.
오늘 뇨끼 잘 부탁드려요. 셰프님, 정말 균등하게 잘 써시네요.
음,
<laughs> 기움이 진짜 셰프 같다.
큐.
쩐다.